지난 주말 동안 시장의 전체적인 반등이 나와주면서 엑스알피 같은 경우도 진짜 오래 기다렸죠. 드디어 유의미한 요 매수 거래량을 바탕으로 가장 가까운 삼천 원 매물대 위로 올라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저희 홀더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린 게 있죠. 매수 거래량이 뒷받침이 될 경우 위쪽으로 상방 돌파에 성공하면서 저희가 기다렸던 이 추세를 전환하는 타이밍까지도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구간에 맞춰서 자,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홀딩했던 이 현금 비중 있죠. 이걸 사용해서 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던 그런 식의 대응을 이어가야만 상대적으로 가장 좋은 손익비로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갈 수가 있겠죠. 자, 어쨌든 추세전환 타이밍 나올 때 대응 바로 들어가면 좋은 손익비 가능하다라고, 이때 당시 가격 이천팔백 원이에요. 이때부터 제가 홀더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. 십이월 이십삼일, 한 이 주 정도 됐죠. 실제로 차트 보면 어떻죠? 어쨌든 제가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어서 반등의 기대치도 충분히 있다는 작년 유월 졌죠. 이천칠백 원 부근 결국에는 지지받고 반등하면서 삼천 원 매물대 위로 회복을 해줬죠. 자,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막 더 빠질 것 같아가지고 패닉 셀 하셨던 분들은 진짜 오히려 손실이 배가 되면서 기회비용까지 아깝게 날리셨던 거예요. 자, 이런 거를 적어도 저희 홀더분들께서는 겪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다행히도 손실은 피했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홀더분들에게 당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, 우선 하락 멈추고 지금 추세 위쪽으로 돌리려는 타이밍이 눈앞에 나와준 만큼 분할 매수도 가능해졌습니다. 분할 매수해서 좀 추가적으로 물량을 조금이라도 더 모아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쉽고 짧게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딱 구독 버튼 있죠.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. 자, 일단 제가 매번 강조드리죠. 이 코인이라는 거는 뭐 상승하던 하락을 하던 필요한 게 거래량입니다. 늘 거래량 지표는 켜놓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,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요 감소세를 이어오다가 자, 이천칠백 원 부근 여기 바닥 잡혔죠. 여기서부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을 바탕으로 추세를 돌리고 있는 모습. 그래서 저희 팀방에서는 제가 지난 주말도 그렇고 자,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요 시그널 타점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근데 아무튼 막 엄청나게 큰 매수 거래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거래량 자체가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 추세 전환의 에너지가 좀 되었던 거고요. 그래서 이러한 흐름대로 좀 이어간다면 작년 십일월 달처럼 요 삼천 원과 삼천사백 원 안에서의 좀 상하방 움직임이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다시금 요 삼천 원 돌파에 성공한 만큼 지난번처럼 저항에서 지지로 충분히 손바뀜이 되어줄 수 있는 환경까지 마련이 된 거죠. 자, 그리고 저희가 분할 매수를 통해 좀 지금까지 매집해온 요 엑스알피 평단가 얼마죠? 삼천사백 원 정도 됩니다. 삼천사백 원 구간이라 지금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수준인데, 여기서 여기 지지 구간이 좀 확보가 된 만큼 추가 매수는 진짜 소액이라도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주봉상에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그 시나리오 중 하나대로 딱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영상이죠. 그러면서 크게 보면 지금 뭐 박스권 하단부에 위치해 있는 만큼 충분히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으로 좀 이어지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차트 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큰 흐름으로 보면은 박스권 하단 요 구간 여기서 양봉으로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미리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사 년, 그러니까 재작년 말에 쌓인 요 막대한 양의 매집 물량들을 좀 소화시키기 위한 상승 파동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. 그 말은 곧 지금 아니면은 또 앞으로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. 매수 찬스 진짜 아깝게 놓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비싼 가격으로밖에 못 삽니다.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이전부터 매수를 비싼 가격에 이어오다가 고점에 물리는 게 많았는지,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이 좀 눌리는 구간들마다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처럼 추세를 돌릴 때 추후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지 말이죠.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고점에 좀 물리는 그런 전자인 경우가 월등히 많으셨을 겁니다. 그러니까 당장 이번 엑스알피 투자만큼이라도 앞으로 꾸준하게 저 EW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진짜 무조건 비싼 가격에 매도하는 날 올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앞으로의 상승 파동도 물론 한 번에 장대 양봉으로 막 올라가기보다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요 계단식 상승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. 영상만으로는 또 이게 시장 유동성에 따른 대응들을 하나하나 일일이 좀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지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제가 운영하는 EW 팀방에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하다못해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도 잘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당장은 여기서 더 높은 추가적인 매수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요 삼천 원에서 요 삼천사백 원 사이 요 구간 여기서 횡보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시장 흐름 면밀하게 지켜보면서 필요한 대응 시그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영상 보고 이해가 안 되셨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좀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그럼 제가 답글 바로바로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제가 EW 팀방에서 이따가 실시간 브리핑 한번 드릴 거니까 그때 한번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EW 팀의 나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